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
안내방송 드립니다.
어?
현재 파괴수가 나타났는데요. 주민분들께서는 집으로 대피해 주십시오. 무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밖에서 싸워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칙칙칙칙. 어, 껐다. 아니, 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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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야!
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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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 이게 무슨 말이야?
그러게 무슨 말이야?
아까 우리가 봤던 게 파괴수인 거야?
그런가?
안 돼!
안 돼!
어쩔 수 없다.
됐었어?
우리 무기를 가지고 싸우자.
무기 없잖아.
내가, 아, 어, 너 그거 알지?
뭐?
네 상자에 그 독, 돌곡괭이 있던 거.
응. 어, 알지.
그거 왜 있는지 알아?
왜 있는데?
돌곡괭이를 꺼내고 여기 있잖아.
응, 꺼내고. 응.
내 침대 옆을
응.
뚝, 뚝. 짜잔. 여기 내가 몰래 무기방을 만들어. 내가 하나씩 가져와서 줄게.
응.
기다리고 있어. 있자. 자, 내가 줄게. 좋아, 잘 받았지?
응, 잘 받았어.
좋아, 잘 받았으면 이제 싸우러 가자구.
가자구.
가자!
가자.
자, 니, 니가 문 닫아.
오케이. 다.
오, 야, 우리 집 옆에 하나 있어.
진짜?
이, 이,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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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!
우리 집 앞에도 한 개 있는데?
어, 어, 너무 멀리 날아가는데? 이짜, 이 자식, 자, 자, 오케이.
아, 안다. 딴 데.
내가 하나 처리했어. 너 어딨어?
난 지금 반대쪽 옆으로 가고 있어.
시장, 시장.
응, 시장으로 가고 있어.
와, 여기 왜 이렇게 많냐?
아!
야, 같이 싸우자, 같이 싸우자.
아야!
너 방패 들어, 방패.
A few moments later.
이, 이, 이. 으아, 도망쳐! 이건 안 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
오빠, 같이 싸우는 거 아니었어? 한 마리가 남았다.
헛, 첫, 첫.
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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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
어, 야, 못 오지?
아야야야야야.
여기서 때리면 될 것 같은데?
이차, 이차.
오, 야, 여기서, 야, 한 세 칸, 네 칸 정도 위로 쌓고 올라가면은 어그로는 끌리는데 애들이 날 공격 못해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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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됐어.
새로운 공격법 획득이다! 이 자식들.
일로 와라.
아, 여유롭게 고기도 하나, 냠냠냠냠냠냠냠.
<laughs> 대박이다.
아, 아이고, 칼, 가, 쓱싹, 쓱싹. 나 편해 보이지 않냐?
어, 편해 보여. 엄청 편해 보여.
너도 해봐, 한번. 추천드림.
애들이 나한테 안 오는데?
이짜, 어그로 끌어, 니가.
어떡해?
이짜, 후, 하, 이짜, 으, 으. 호휴, 다행이군.
다 없앤 것 같은데? 아직은. 야, 한 마리씩 맞자.
A few moments later.